있어가지고 이 모양으로 김을 넣으면 되지.
앉아. 맛있게. 엄청 맛있어. 어우, 시큼해. 시큼해.
엄마도 물에 먹으면 되지. 냠냠해.
아빠 떠줄게. 아, 아이고.
한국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이번 택배가 좀 배 출항하는 거, 통관하는 거 문제가 좀 있었대요. 그래서 오래 걸렸어요. 평소보다 2배, 3배. 이렇게. 이거는 저희 어머님 약. 제가 뭘 샀는지 저조차도 좀 <laughs> 잊어버렸음. 나무 식기를 좀 한국에서 사왔어요. 이거는 볼. 국수 그릇 사고 싶었는데 이건 엄청 크구나. 비빔밥 그릇이라고 했었거든요. 크네. 이건 나무 그릇. 되게 떡갈비 넣기 좋겠다. <laughs> 어제 떡갈비 먹어가지고. 그리고 사진을 인화했어요. 한국은 진짜 막 그냥 이런 기본 사이즈는 몇십 장 뽑아도 몇천 원 하더라고요. 인화하면서 느끼는 거는 어플로 찍으면 안 된다. 어플로 찍으면 사진이 다 깨져가지고. 애기 때 사진들 인화했거든요. 이게 시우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첫 크리스마스 때인데 올해 크리스마스 때는 진짜 이때랑 너무 차이나게 커 있을 것 같아요. 생각난다. 이게 무슨 김 펀칭 하는 도구던데 어떻게 쓰냐면 좀 찾아봐야 돼요. 애기들 이렇게 주먹밥 얼굴 모양으로 해주고 여기 얼굴 표정이 있어가지고 이 모양으로 김을 넣으면 김이 잘려서 주먹밥에 얼굴 만들어주는 그런 거예요. 한창 이제 애기 이거 살 땐 아마 애기 밥 예쁘게 차려주는 거에 좀 꽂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그 관심이 <laughs> 많이 떨어졌어요. 한국은 이런 거 많아가지고. 아, 이것도 트리트먼트 한국에서 샀는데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머리 길었을 때 주문했는데 그 사이에 제가 머리를 잘라버렸죠. 이거는 이게 부피를 줄여야 돼서 케이스를 다 버렸어요. 이게 택배 비용이 부피 대비라서. 이거 뭘까? 효소균? 세미가 그냥 보내준 건가? 친구가 택배 받아서 싸서 보내주거든요. 이거는 제가 시킨 거. 쾌변엔 차전자피. 차전자피 식이섬유. 한창 한국에서 변비 심했을 때도 차전자피 먹고 화장실을 잘 갔어요. 그리고 이거 시킬 때 한창 또 변비가 심했어. 그래서 <laughs> 아마 시켰는데 요새는 또 변비가 괜찮거든요. 그치만 잘 챙겨 먹어야겠다. 이건 뭔지 친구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효소균이라고 나오는데 친구가 아마 몇 개 먹어봐 하면서 싸서 보내준 것 같아요. 시오 선글라스. 여기 햇볕이 강하니까 선글라스 샀는데 낄지 안 낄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아, 예뻐. 이거 시오. 여기는 애들 피부 로션이 뭐 존슨즈 뭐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있고, 아니면 뭐 피지오겔은 없어. 근데 뭐 무스텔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좀 보습 좋고 애들한테 좋은 거. 그런 거 여긴 수입품이 관세가 높아가지고 비싸요. 그래서 한국은 좋은 제품이 많으니까. 그리고 저도 피부가 조금 민감성이어가지고 애기 거 잘 쓰거든요. 이게 언니가 이거 괜찮다고 해줘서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용으로 엄청 많네. 이거에 이제 여행용까지 같이 오는 거. 한동안 저도 쓰고 시오도 쓰고 팡팡 쓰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했던 것 같아요. 쿠팡에서. 폼클렌징 이거는 필수 필수. 한국에서 쇼핑할 때. 여기 폼클렌징 한국 슈퍼에서 팔긴 파는데 확실히 비싸요. 그래서 급할 땐 거기서 하나씩 사서 쓰는데 그냥 한국에서 여러 개 사다가 쟁여놓고, 이건 그냥 항상 쓸 때마다 그냥 무난하게 잘 썼던 것 같아요. 이거 화이트 클레이. 그다음 홍삼 사왔고 어머님 거랑 저희 거랑 해서 4개. 이건 뭐야? 이건 마스카라인가 보다. 이니스프리 제품인데 제가 속눈썹이 숱이 없고 짧거든요. 그래서 막 되게 도톰하게 막 볼륨 있는 막 그런 거 잘 안 맞고 그런 거 하면 막 다 묻어요. 되게 얇아가지고 이렇게 꼼꼼하게 다 발리는 거 좋아하는데 이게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이니스프리 걸 한번 사봤고, 블루투스 스피커 있던 게 충전 단자가 고장났어요. 저희 집 가구가 좀 앤틱한 느낌이 있으니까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아, 귀여워. <laughs> 생각보다 되게 조그매요, 근데. 이거 외에는 카페트를 샀어요. 배를 오래 타가지고 구김이 지금 안 펴진 상태고, 여기도 카페트 또 수입이라 그런가 너무 비싸서 좀만 크고 마음에 들면 다 몇십만 원 하는 거예요. 아, 한국에서 찾아봤는데 저렴하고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오늘은 거의 역사적인 날이에요. 시오를 유모랑 둘이 두고 저녁에 처음으로 남편이랑 둘이서만 외출했어요. 저녁 먹으러.
왜냐면 이게 좀 짜그리식으로 뿌려야 되거든.
내 말이 이게 내 스타일이야.
이게.
Buenas tardes. 오늘 하늘은 진짜 넉넉히 구경 좀 해줘야 돼요. Joven, una consulta. ¿Tiene contraseña de Wi-Fi?
Claro que sí, no se la doy. ¿Desea pajilla?
Sí, por favor, gracias.
Y es sin azúcar, ¿verdad?
Sin azúcar.
Claro que sí.
Gracias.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과테말라도 단점들이 있잖아요. 이를테면 저에게 와닿는 가장 큰 단점은 대충 두 가지 정도인데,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없는 거. 일부 지역에서는 걸어 다닐 수 있는데 대부분의 지역은 좀 걸어 다니면 위험해요. 여기 현지인들은 별로 안 위험하지. 근데 이제 한국 사람은 좀 타겟이 되니까. 두 번째 단점은 교민사회는 또 다 그런 게 있겠지만 아싸리 뭐 미국이나 캐나다처럼 교민이 너무 많아서 누가 누군지 모르면 다행인데 과테말라는 애매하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 뭐 한두 명 중간에 건너면 다 연결돼 있고 알고 그렇게 되는 느낌? 좀 말도 많고. 아무튼 제가 느끼는 과테말라의 단점들이 오늘 같은 날 모든 게 다 상쇄되는 느낌인 거죠. 이런 하늘, 이런 날씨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얼마나 좋은가. <laughs> 과테말라에 산다는 것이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피자 냄새가 난다 했더니.